밟아야 되네. 간다. 포! <laughs>
B M.
네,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크리에이터 비임입니다. 좀 짧은 영상 이미 보셨나요? 네, 이번에는 좀 긴 영상으로 여러분들에게 좀 자세하게 한번 이야기를 해드려 볼까 합니다. 네, 오늘은요 시월 구일 대규모 업데이트 그 세 번째 sneak peek 이야기를 할 차례인데요. 장인기지에 대해서 조금 여러분들에게 이야기를 드릴 예정입니다. 어, 장인기지도 이제까지는 없었던 기능이었던 바로 친선전 기능이 여러분들이 이제 사용할 수가 있게 돼요. 그런데 이제 일반 마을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어떤 마을들을 만들었을 때 이렇게 여러분들이 여기 도전이 이제 위에서 아래로 바뀌었고요. 온라인 쪽에서 도전이 아래쪽으로 바뀌었어요. 이제 여기에서는 뭐 이게 배치를 살짝만 이렇게 바꿔도 보시면 뭐 좀 그런 게 생기잖아요, 여러분들. 잠금이라는 게 하루라는 게 생기게 되는데, 지금 제가 이 테스트 서버에서 한번 실험을 해본 결과 이렇게 배치를 바꿔도 아, 장인 기지에서는 그 잠금이라는 부분이 아직 안 보이는 부분이 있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장인 기지에서도 친선전을 하실 수가 있는데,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배치를 골라서 올리시게 되면요, 이게 지금 한글판이라서 그러는데 제가 지금 영어판으로 조금 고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것도 영어판으로 해야지 바로 이게 다 이게 뭐 적용이 되는 부분이 좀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다시 한번 챌린지를 이런 식으로 옮겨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waiting for a clan mate to attack. 그래서 여러분들이 친선 전투를 하실 때 있잖아요. 이게 일반 마을에서 친선전을 할 수 있는 것처럼 하는 게 아니라, 어, 그러니까 올려놓고 다른 사람이 하는 거 구경하는 게 아니라, 제가 지금까지 봐서는 이거는 어, 지금 waiting for a clan mate to attack 이라는 걸 보면은 여러분들 이거를 기다리는 것 같아요. 그래서 서로 싸우는 것 같아요. 보시면 저도 지금 준비가 됐거든요. 그런 식으로 이렇게 상대방이 친, 친선전 수락을 누리게 되면은 네, 서로 지금 같이 이런 식으로 비엠엑스와 앙 해골수띠랑 같이 매칭이 돼서 둘이 싸우는 경우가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보시면 제가 여기 이걸 지금 레벨업이 하나도 안 돼 있어서 지금 레벨업이 하나도 안 돼 있는데, 그러면은 암흑마녀로 한번 최대한 퍼센트를 한번 내볼게요. 암흑마녀로 한번 공격을 해볼 텐데 좀 이해를 해주시면 좋겠고요. 뭐 이런 식으로 암흑마녀를 바깥쪽에다 좀 낸 다음에, 그러면은 박쥐가 좀 나오면은 그래서 퍼센트 조금 먹을 수 있으니까, 네, 여기서 지금 보시면은 오, 바깥쪽에 있는 도장소도 저렇게 부숴버릴 수도 있고, 그래서 앞에서 이제 좀 몸빵 해주면은 되는 거죠. 그래서 스킬 한번 써주고 몸빵하고 있으니까 공격하고, 아! 공격하면 안 되는데, 오, 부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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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쉈어. 좋아 좋아 좋아. 아, 그러면 아래쪽에 자이언트 대포, 자이언트, 오, 자이언트 대포가 피할 수도 있구나. 여러분, 자이언트 대포도 피할 수가 있네요. 저는 몰랐는데 자이언트 대포를 피할 수가 있는데, 아, 자이언트 대포에게 <laughs> 애들 다 날라가네. 다 날라가. 그래서 이런 식으로 여러분 상대방이랑 상대방이 공격을 하라고 일반 마을처럼 기다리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도 함께 동시에 싸우는 거라고 여러분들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또 여기서 공격을 한번 해볼 텐데, 그러면은 또 한번 보겠습니다. 상대방이 공격하는 거 워치 라이브를 볼 수 있네요. 그래서 워치 라이브를 보면은 자, 이제 이 분 정도가 남았고요. 공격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그래도 겉에 있는 것들 좀 먹으면은 퍼센트가 좀 나올 것 같으니까. 그리고 이번 십사 레벨까지 올리면 이십 마리이기 때문에 무려 올 바바리안을 해도 여러분들 보시면은 백 마리에요. 무려 백 마리, 백 마리, 백 마리나 돼버리기 때문에 괜찮은 퍼센트가 나왔을 텐데, 뭐 이런 식으로 해서 네, 서로 싸움을 하고 나서 친선전을 하고 나서 뭐 얻을 수 있는 뭐 전리품이라든지 이런 건 없습니다. 이런 건 없는데 대신에 여러분들이 뭐 연습을 할 수가 있는 부분이죠. 그래서 친선전을 올리신 분은 또 이런 것도 있는 것 같아요. 친선전을 올리시는 분은 이렇게 마을을 정할 수가 있지만, 어, 친선전을 받는 사람은 활성화된 이 마을을 배치를 공격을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어, 뭐 이런 식으로 장인기지도 여러분들이 이제부터는, 어, 칠월도 이제 조금 어려워지고 내년쯤이면 이제 팔월도 나올 텐데 점점 어려워지잖아요. 점점 어려워지는 그거를 기반으로 해서, 어, 조금 더 연습을 할 수 있는 데 있어서 더 좋은 퍼센트를 많이 먹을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조금 해봅니다. 네, 이렇게 해서 오늘 이제 업데이트 세 번째 미리 보기 시간을 가져봤는데, 첫 번째 영상은 정말 짧죠. 짧은 거랑 또 긴 거랑 이렇게 만들어 봤는데, 어, 또 긴 것도 너무 짧게 또 이게 끝나면 좀 짧게 끝나는 것 같기 때문에 제가 또 예능 배치를 몇 개를 만들어 놨습니다. 그래서 예능 배치 몇 개 한번 보시면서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예능 배치 한번 공격을 해볼 텐데, 제가 준비한 예능 배치 한번 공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한 번에 백 마리를 제가 여기다가 놓을 거예요. 백 마리를 여기다 놓은 다음에 이 자이언트 대포가 지금 기다리고 있을 텐데, 지금 제가 원하는 방향은 뭐냐면은 여러분들 보시면 아실 겁니다. 여기에서 지금 쭉 달려가면은 일단 백 마리를 다 놓을게요. 백 마리 싹 다 놓은 다음에 백 마리, 백 마리, 백 마리, 백 마리. 와, 이게 오, 다 한 번에 갈기가 어려울 것 같은데 백 마리. 오, 간다, 간다, 간다. 오, 안 되는데? 오? 이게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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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번에 다 죽진 않구나. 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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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뭐야?
버그인데, 버그인데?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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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얘네 뭐 하는 거야? 뭐야, 뭐야, 뭐야? 벽을 여러분들 뛰어다니고 있어요. 벽을 뛰어다니고 있고. 이번에는 유닛을 싹 다 아처로 바꿔보고, 아처는 무려 오십 마리예요, 여러분들. <laughs> 십사 레벨로 옮기면은 무려 <laughs> 오십 마리나 되기 때문에, 그럼 이번에는 제가 두 손가락으로 해가지고 좀 한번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손가락으로 오십 마리를 최대한 빠르게 넣고, 아, 옆으로 가면 안 되는데? 아, 무슨 옆으로 가는 애들 존재하는 거 생기는 거지? 옆으로 가면 안 되는데? 그럼 여기서 이제 한번, 여기서 이제, 호! 오, 안 밟어? 어? 밟아야 되는데? 야, 밟아야 돼! 오, 근데 진짜 얘들, 와, 한 방에 죽나요? 와! <laughs> 다시 한번 해봅시다. 이 정도면은 밟는다, 밟는다, 밟는다. 한 마리 밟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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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달려가고, 가고, 어, 여기 안 밟네? 오, 오, 다 피해갔어, 여러분들. 오, 다 피해갔어. 여기서 한번 밟아야 되는데, 밟아야 되네. 간다, 포! <laughs>
밟아야 되네. 간다,
여러분들 보셨습니까? 딱 올라가서, 올라가자마자 떨어지자마자 자이언트 대포 맞고 팡팡. 뭐 디스코 팡팡도 아니고. <laughs> 이번에는 폭탄병으로 한번 해볼게요. 폭탄병도 이 친구들도 분명히 네, 에, 한 번에 날아가는 친구들이기 때문에 폭탄병 지금 몇 마리? 이십 마리죠. 이십 마리가 한 번에 날아가면은 허벌나게 재밌을 겁니다. 오! 그다음 뭐 이십 마리 한 번에 넣고, 어차피 벽은 순식간에 순식간에 부서지겠죠. 퉁퉁퉁퉁퉁퉁퉁 퉁퉁퉁퉁퉁퉁퉁퉁퉁퉁퉁퉁퉁퉁 투두두두두두두두두두둥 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둥. 과연 이제 밟을 때가 됐는데? 이제 밟을 때가 됐는데 과연 밟나요? 띠용? 어? 빠방! 띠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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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과연 한방 컷! <laughs> 이 나머지 애들도 뭉쳐있기 때문에, 오! 잘 뭉치면은 이거 이거 잘 뭉치면은, 오! 뭉쳤다! 여러분들 뭉쳤습니다. 뭉쳤어. 이제 자이언트 대포의 사거리 안에만 들어오면은 이거 무조건 한 방에 팡 날아가는 각입니다, 여러분들. 이제 곧 온다. 오 대 오 발견했다. 발사! 근데 궁금한 게 있는데, 이 날아간 친구들은 도대체 어디로 날아가는 걸까요? 날아가서 뭐 땅으로 떨어지는 것도 아니고 절벽으로 떨어지는 것도 아니고 왜 갑자기 사라져 버리는 거지? <laughs> 아, 재밌어. 다음에는 자이언트로 한번 해볼게요. 이번에 자이언트가 세 마리씩이니까 그러면은 다섯 마, 열다섯 마리가 되겠죠? 열다섯 마리가 되는데, 어, 과연 저것들을, 그러니까 이 자이언트 대포의 공격의 특성이 멀리 있는 유닛일수록, 뭐 저번에 여러분들이 보셨다시피 배틀머신 십오 레벨이 한 방에 죽어버리는 것처럼 이거 뒤로 갈수록 한 방에 죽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좀 해보거든요. 아, 이게 양쪽으로 가면 안 되는데? 이게 좀 한 번에 뭉쳐줘야 되는 부분인데. 그래서 여기 뒤에서 좀 따라갈게요, 이 배틀머신은. 여기서 밟고, 하, 한 마리밖에 안 밟았어. 밟고, 두 마리 밟았는데, 밟고, 밟고, 뭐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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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뭐야, 뭐야, 뭐야. 버그다, 버그다, 버그다. 뭐야, 버그다, 버그다. 분명히, 오, 얘 땅은 뭐야? 땅을 위로 올라가, 올라가, 뭐야, 벽을 여러분들 밟고 있으면. 뭐야, 애들. 이상한데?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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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애들 뭐 하는 거야, 도대체? 뭐 하는 거야? <laughs> 개발자 서버, 테스트 서버, 뭐야, 도대체. 아, 여러분들, 얘 두 마리가 지금 사 차원 세계로 지금 떠난 것 같아요. 사 차원 세계로 떠나가지고 지금 공격을 하고 있는 것 같은데, 지금 약간 인터스텔라를 보는 듯한 느낌이에요. 인터스텔라. 지들끼리 갑자기 점핑 트랩을 받고, 제 네 번, 네 번째에 그 점핑 트랩을 받고 갑자기 사 차원 세계로 들어가가지고 뭐 앞에 건물도 없는데 갑자기 건물을 때리고 있고, 벽을 지나갈 수가 없는데 벽을 때리고 있고, 맞지 않고 있는데 지금 A가 막고 있고, 이상한 데 가지고 공격하고 있는데 아즈타워가 막고 있고. <laughs> 여러분들 이거 지금 이상한데요? 지금 그게 있는 것 같아요. 네 번째 약간 점핑, 야, 뭐냐, 점핑 트랩은 약간 사 차원 세계로 떠나는 듯한 느낌이 조금 있습니다. 봐봐요. 지금 얘 아직도 여기서 공격하고 있어요. 여기서 이제 또 공격을 받겠죠? 사 차원 세계에서 있지만 공격을 받는 이상한 상황. 우와! 죽었다. 오! 아! 이러면 자이언트 다 죽었네. 어, 이번에는 근데 애들이 한 방에 죽으니까 한번 실험을 해봐야 될 텐데, 일단 한 방에 넣어주고, 아, 애들 뭉쳐야 되는데, 뭐 이런 식으로 지금 나눠지면은 자이언트 대포에 한 방에 맞지 않을 수가 있기 때문에 두 마리 날라갈까요? 두 마리? 두 마리? 오, 뭐야, 네 마리? 요야? 어? 두 마리? 어? 어, 뭐야, 아! 그런가, 네 마리까지도 이걸 한 번에 가져가 버리네요. 그래서 네 마리, 네 마리, 네 마리, 네 마리! 오, 뭐, 뭐야, 또 갔어요, 여러분들. 또 사, 사, 사 차원, 사 차원의 세계로 여러분 갔습니다. 또 사 차원의 세계로 갔어요. 오, 버그 발견. 오, 이거 진짜 좀 버그 같은데?
아니, 이게 한두 개만 그러면은 좀 이해를 할 수 있겠는데, 네, 암흑마녀가 십사 레벨이라서 너무나도 세지 않을까라는 생각 좀 해보거든요. 열 마리? 뭐야 뭐야, 안쪽으로 들어가시고 들어가시고 들어가시고. 어, 이래 돌아가는 거 아니겠지? 돌아가는 거 아니겠지? 우와, 너무 빠르구나 이게. 아, 암흑마녀는 이러면 안 되겠네. 이렇게 <laughs> 한번 또 바꿔봤는데 이번에는 성공할 수 있을까요? 이것도 한 방에 날아갈 수가 있기 때문에 좀 가능, 성공 가능성이 조금 있긴 한데, 지금 박쥐들이 너무 많고 또 속도도 너무 빨라가지고 과연 가능할지. 하나 둘, 하나 둘. 아, 그래도 조금 느려졌다. 조금 느려지면서 좋아 좋아. 오, 한 마리 날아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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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날아간다. 파세 버버버버버. 아, 얘들 한 방에 안 죽구나. 저는 한 방에 죽는 줄 알았는데 한 방에 안 죽구나. 한 방에 죽는 줄 알았네. 어, 그러면 여기서 날아가지 않을까요? 오, 아니네, 그냥 죽어버리나? 아, 애들은 그냥 죽어버리는구나. 날아가면 진짜 짱 재밌는데. 막 아처처럼 폭탄병처럼 트르르 다 날아가면 진짜 재밌는데. 네, 이렇게 하면서 오늘은 지상조합으로 이거 자이언트 대포랑 이런 거 친선전을 통한 여러분들 예능 배치도 이제 쉽게 쉽게 여러분들이 할 수 있다는 점을 좀 보여드리면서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대규모 세 번째 업데이트 어, 미리 보기가 여러분들 알찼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은요, 좋아요와 구독하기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러면 저는 또 다음에 재미있는 또한 sneak peek이나 또 업데이트에 관련된 소식, 뭐 또한 재밌는 영상을 통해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구독하기, 알람 설정 한 번씩 꼭 부탁드려요. 그럼 다음 시간에 봬요. 제발.